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별 궤적 합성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보통 포토샵을 사용하고 있으면서 별 궤적을 합성할 때는 스타트레일이나 스타스택 같은 프로그램을 별도로 설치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포토샵을 쓰고 있으면 포토샵의 블렌딩 모드로 아주 간단하게 별 궤적 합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. 나는 주로 이 브릿지와 포토샵을 좀 쓰고 있는데요. 보통 사람들 제일 많이 쓰는 프로그램 중에 라이트룸을 쓰고 있는데 나는 라이트룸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. 브릿지는 일종의 뷰어입니다. 로우 파일을 볼 수 있는, 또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이죠. 자, 브릿지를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얼마 전에 한 일주일 됐군요. 대청댐에 가서 찍은 사진인데, 이때 저녁에 심심해서 별 궤적을 야영을 하면서 담아봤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인데, 자, 이것을 엔터를 하게 되면 이렇게 100%로 사진을 볼 수가 있어요. 브릿지에서 엔터 하면은 한 번 엔터하면 다시 돌아가고, 한 번 엔터하면 이렇게 100% 사진을 볼 수가 있고, 이 방향 이동키로 옮겨 보겠습니다. 자, 별 궤적이 지나가는 게 보이죠? 자, 여기까지네요. 여기까지. 자, 이 장수가 지금 15장입니다. 15장. 자, 요 사진을 모두 선택을 하겠습니다. 15장을 선택을 했어요. 선택을 하고 3, 하나, 둘, 12장이군요. 12장. 자, 요것을 포토샵으로 가져가는 방법은 툴에서 포토샵 Load File into Photoshop Layer 선택을 하게 되면은 포토샵으로 한 레이어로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들어오고 있죠. <clears throat> 컴퓨터 성능에 따라서 좀 빨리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늦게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이걸 그냥 JPG 파일로 찍어도 되는데 여기 지금 찍혀 있기를 RAW 파일로 찍혀 있고, RAW 파일이다 보니까 파일이 좀 커서 좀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. 자, 모두 선택은 첫 번째 레이어 선택이 되고 Shift 누른 다음에 마지막 것을 클릭하게 되면 모두 선택이 되고, 또는 Ctrl Alt A입니다. Ctrl Alt A 하면 모두 선택이 되죠. 이것을 좀 각이 틀어져 있을지 몰라서 여기서 자동으로 정렬하는 방법이 있는데, 자동 정렬 이것도 약간 시간이 걸립니다. 여기서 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과정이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택하면 자동 정렬 레이어가 뜨는데 그냥 오토로 두세요. 오토 하면은 이 산 능선과 같은 이러한 것을 중심으로 해서 이 사진이 화각에 틀어진 게 있나 좀 찾아서 정리를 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. 약간 틀어졌군요. 이렇게 보이는 것은. 자, 이제는 이제 사진도 정리가 다 됐고, 이제 블렌딩 모드가 어떤 거냐. 요게 블렌딩 모드입니다. 여기서 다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lighten, 한글판으로는 밝게 하기, 아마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. 클릭하게 되면 합성이 다 끝난 거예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마지막 한 커트가 지금 이렇게 시간 간격이 이렇게 2초 간격으로 찍었는데 여기 좀 시간이 걸려 있는 것은 타임이 좀 떠 있죠. 나중에 보니까 이게 좀 배터리가 없어요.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를 갈아 끼는 그 시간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났던 겁니다. 이거 삭제를 하겠습니다. 이게 첫 번째는 마지막이에요. 자, 요걸 한번 해보고 마지막 걸까요? 예, 이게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걸 눈을 감기니까 저기 없어졌죠? 그럼 이걸 버리겠습니다. 마지막 건 버리고, 그러면 이제 나머지 13장을 가지고 4분 30초짜리 13장을 가지고 합성을 한 겁니다. 자, 이렇게 돼서, 자, 이것을 한 장으로 볼 수 있는 것은 Ctrl Alt Shift A, E, Ctrl Alt Shift E 하게 되면은 Ctrl Alt Shift E, 자, 요것이 이제 한 장으로 다 만들어진 겁니다. 요것은 다 지금 없어져도 한 장으로 된 상태고, 또 한 장으로 머지하는 것은 전체 다 되어 있을 때, 자, 머지를 해보겠습니다. 어차피 단축키로, 자, Ctrl Shift A B C D E 할 때 E입니다. 한 장.
Control Shift E. 자, 이렇게 해서 전체 합성이 됐고, 이제 궤적 합성은 끝난 겁니다. 끝났는데 이것을 약간 보정을 해 볼게요. 자, 하나를 복사하겠습니다. 자, 단축키 Control Shift A 하니까 Camera Raw로 넘어가야 되죠. 자, 여기서 쉽게 하는 방법 아주 쉽게 해보겠습니다. 자동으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. 자동. 좋네요. 자동. 자동 선택해서 여기 보니까 좀 파랗게 이렇게 보이고 있는 것은 여기에 색상 정보가 날아간 거, 오버 노출이라고 하죠. 이건 검어서 너무 어두워서 날아간 정보고, 또 밝은데 여기서는 날아간 게 없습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기서 여기 밝기인데 밝기를 올려볼게요. 이렇게 빨갛게 되죠? 이것은 색상 정보 날아간 거예요. 너무 밝아서. 이 사진에서는 밤에 찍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건 없고 노출을 적당하게 이렇게 주겠습니다. 그리고 어두운 부분 날아간 것은 여기서 살짝 여기 블랙 있죠. 블랙을 살짝 움직여서 자, 이렇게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오케이 하면은 이제 보정이 다 끝난 거예요. 근데 요걸 조금 더 지금 가을인데 색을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. 자, 여기는 안 하셔도 되는데 따라올 수 있는 분들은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. 채널 믹스라고 하는 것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채널 믹서. 자, 여기에 <clears throat> Adjustment가 있습니다. Adjustment의 열매는 여기에 채널 믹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채널 믹서. 채널 믹스 보이죠? 이게 채널이에요. 여기 채널. 이게 채널. 여기 RGB가 있고 red, green, blue가 이렇게 있는데 요 색을 조정하는 겁니다. 자, 처음에 부르면은 예, 레드부터 하겠습니다. 레드. <clears throat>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붉은색을 최대한 끌어올릴게요. 자, 이렇게 올리면은 이거가 200이 돼서 이게 토탈 값이라고 하는 거예요. 토탈 값 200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기준이 100입니다. 100을 넘어가지 않으면 돼요. 그래서 꼭 100을 맞춰야 되느냐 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은 일반적으로 100이 넘어가면 약간 어디가 틀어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맞춰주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. 레드를 최대한 올리고 이것을 마이너스 50 따라서 하세요. 마이너스 50, 마이너스 50 이렇게 해서 붉은색 올렸죠. 자, 그 다음에는 이것을 그린색 합니다. 그럼 그린색에서 100을 200으로 올립니다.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50, 레드와 블루는 마이너스 50 이런 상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블루 계통이죠. 블루. 자, 여기서 블루를 최대한 올립니다. 레드와 마이너스 50, 또 그린도 마이너스 50. 자, 이렇게 색상이 바뀐 거예요. 끝난 겁니다. 이렇게.
자, 이렇게 해서 야, 이 색이 너무 강하다 하면은 여기 opacity가 있어요. 자, 제로로 가면은 원래 색깔이죠. 지금은 100으로 가면 100% 보정한 100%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, 반대로 50만 가겠습니다. 50 정도. 그러면 살짝 50%만 보여주고 있는 거죠. 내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한 70% 좀 해볼까요? 한 거니까 좀 너무 밝다고 생각하면은 여기서 또 하면 됩니다. 밝다 그러면 약간 브라이트, 밝기를 조절할 수 있죠. 살짝 조절해 보겠습니다. 살짝 이렇게. 이것이 밤사진이기 때문에 밤사진이에요. 밤사진. 예, 밤 11시 정도 찍은 겁니다. 밤 11시. 그런데 이렇게 대낮처럼 이렇게 밝게 찍히는 거예요. 카메라가 이렇게 똑똑합니다. 자, 요 정도 밝기를 해볼까요? 약간 더 밝게 할까요? 이렇게. 좋아요. 여기까지 하고 끝냈습니다. 그런데 쭉 차차 보니까 노이즈가 여기 생겼죠. 노이즈. 노이즈. 이 노이즈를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노이즈 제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필터에서 노이즈 제거할 때 noise reduce를 가장 많이 쓰죠. 이렇게 해서 노이즈 제거하는 방법 있고, 이거 조정해서 씁니다. 또 다른 방법은 뭐냐? 필터에서 여기서는 이런 티가 있기 때문에 티까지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dust and scratch, scratch까지 없어졌죠. 스크래치. 이 수치를 조정해 볼게요. 한 이 정도? 이 정도 됐네요. 이거 높을수록 좋지 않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제로로 와도 돼요. 이렇게 갈수록 한번 보세요. 자, 디테일이 좀 달라지죠? 디테일. 자, 살짝만 이 정도 디테일 약간 주기 위해서 한 5 정도 줘볼게요. 여기서는 스크래치가 없어지고 이런 상태. 자, 이렇게 해서 노이즈까지 제거를 했습니다. 자, 이 상태 같으면 취향에 따라서 만족을 한다면은 이것을 전체에서 Control Shift E 하게 되면은 머지가 됩니다. 한 장으로 이것을 저장해서 쓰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니까 지금 별 궤적이 반영으로 지금 나타나 있죠. 별 궤적이 이렇게 아주 나름대로 합성이 잘 된 사진 같습니다. 자, 만족하셨다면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여기서는 블렌딩 모드로 간단하게 별 궤적을 합성하는 것을 보았고, 또 이것을 쉽게 보정을 해봤습니다. 채널 믹서에 의해서 색감을 끌어올리는 그러한 작업도 살펴보았습니다. 채널 믹서 관심 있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별 궤적 합성 과정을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